우리는 지난 한 주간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십자가에서만 발견한 예수님의 성품, 온전하게 드러나신 성품, 자비, 인내, 신실하심, 겸손. 십자가에서 드러난 예수님의 본성, 왕되심, 흠 없으심, 인간의 조건을 철저히 입으심. 에, 다른 데서도 우리가 다 알 수 있지만 가장 분명하게 끝까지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신 것들이 이런 성품과 본성입니다. 십자가에서만 들을 수 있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저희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사람들이 왜 십자가를 꺼리게, 꺼리끼게 생각하는지 확실히 알았습니다. 십자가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내한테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엔 그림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십자가에 가려면 자기 부인이 돼야만 가는 겁니다. 십자가는 인내가 필요한 곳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지려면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기 싫은 사람, 인내하기 싫은 사람, 자기 부인이 싫은 사람은 그 그림자를 숨길 곳을 찾는데 십자가에는 그 그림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영광에 이르는 매개체요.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이런 인간에게 가장 적합한 것이 뭐냐? 십자가라는 겁니다. 왜 십자가를 자꾸 가까이 가야 되고 바라봐야 되는가 하면 이게 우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림자를 찾기에 분주한 우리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게 뭐냐면 십자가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체험하며 영광에 이른다. 십자가가 매개체다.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 자, 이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나가라. 우리 예수님도 영문 밖에서 고난 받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모두가 보는 앞에서 치욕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세상으로 나가라. 십삼 절. 그런즉 우리는 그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누구에게로 나가요? 그에게로 나아가죠. 영문 밖으로. 그냥 영문 밖이 아니라 그가 계신 영문 밖으로. 그분 어디 계십니까? 영문 밖에 계신다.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여기는 영구한 도성이 없고 장, 오직 장차올 것을 찾나니, 우리는 장차올 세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립니다.
기다리면서 이 세상에 해야 되는 일, 네 가지 제사가 오늘 나옵니다. 첫 번째는 찬미의 제사입니다. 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예배생활 잘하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아무리 바빠도 예배생활 잘하라는 말, 이게 십자가 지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얼마나 바빴을까요? 새벽 미명 한적한 곳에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계실 동안에 뭐 했다고 히브리서는 말씀합니까? 통곡과 탄식과 눈물과 소원을 하나님께 올렸다고. 근데 그것이 어떻게 응답받았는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올렸기 때문에 응답을 받았다고요. 여러분, 구약에도 얼마나 많은 노래가 나오고 예배가 나옵니까? 그러나 신약은 완전 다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경건치 않은 자는요, 감사를 잊고 삽니다. 경건치 않은 자는 감사를 잊어버리고 삽니다. 너무 바쁜 자들은요, 주님을 기억할 시간이 없습니다. 주님께 맡겨야 돼요. 우리는 여기에 장구한 도성이 없고 우리는 장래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너무 바빠가지고, 여기에 너무 휩싸이면서 여기에 빠져가지고 예배 생활을 등한히 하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주님 바쁜 거 아세요? 근데도 이게 능력이고 이게 지혜라니까요. 다 한가할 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바쁜 가운데 예배 드릴 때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주님의 지혜가 이 가운데 있구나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두 번째는 입술의 열매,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증거의 제사입니다. 감사와 예배는 하나님께 드립니다. 증거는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겁니다. 감사는 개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증거는 공개적으로 해야 됩니다. 입술의 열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소리를 내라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했습니다. 천하 만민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리 내어 이야기해야 됩니다. 집에서 가르쳐야 됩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려면 늘 뭘 대답할 걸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말씀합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인데 그의 소유된 백성인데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합니다. 이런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주님을 선전하려고 우리에게 생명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가정도 주셨다. 우리가 해야 될 제사는 뭡니까? 찬미의 제사요, 증거의 제사. 그리고 세 번째는 오직 선을 행함과 선행 역시 우리가 드려야 될 제사입니다. 선행을 잘 하려면요, 다음 두 가지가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감정이입입니다. 감정이입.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다른 사람은 지금 얼마나 힘들까? 다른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외로울까? 감정이입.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사람. 여기 여러분 선행 행하는 기초가 됩니다. 누가 선행을 잘 행합니까? 여러분 서비스는 누가 잘 행하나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서비스 받으면 좋을 건데 늘 이 생각하는 사람은요, 서비스가 좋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미치지 못하는 사람은요, 서비스가 약합니다. 자기 효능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두 번째입니다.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일도 시작도 잘하고 착수한 일에 성공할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 선행의 열매가 있다는 것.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삼 절 읽습니다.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이 감정이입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자기 효능의 법칙. 우리가 선을 백할 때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기도 하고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했다고 기뻐하십니다. 찬미의 제사를 드리고 증거의 제사를 드리고 선행의 제사를 드리고 이 세상에서 해야 될 또 마지막 하나가 있습니다. 십육 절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여기서 나눠준다는 말은 물질을 이야기합니다. 물질 나누는 것을 왜 네 번째 넣었을까요? 항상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라고 말씀하며 찬미의 제사, 증거의 제사, 선행의 제사, 그리고 구제, 물질의 제사를 왜 넣었을까요?
십삼 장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돈을 사랑치 않는 사람은요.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주는 나를 돕는 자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담대함이 있습니다. 이게 돈과요 담대함은 같이 갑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돈과 담대함은 같이 갑니다. 왜 돈과 담대함이 같이 갈까요? 돈은요 우상이 되기가 너무 쉽거든요. 우상을 깨뜨리는 사람은요 담대해집니다. 조지 거리스가 말했습니다. 뒷주머니에 자기 지갑에 지나치게 마음이 쏠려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좋은 선물과 양식을 받기에 부적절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아주 둔감해진다. 돈만 생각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아주 둔감해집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돈만 계산하고 있는 사람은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아주 둔감해집니다. 그러나 돈을 바르게 사용하면 영적인 활력이 자라나고 드러날 무대가 제공된다. 하나님 앞에 과감하게 떼서 딱 드릴 때 어떻게 될까요? 나는 더 이상 돈에 종속되어 있지 않다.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친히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돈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가난도 무서워하지 않는다. 주는 나를 돕는 자니 나는 불편도 다른 사람의 이목도 무서워하지 않는다. 이게 같이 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해야 될 일이 바로 이런 겁니다. 아끼고 모으고 자랑하고 그런 게 아니라 베풀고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나서 담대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 정도 가지고 쩔쩔매는 사람이 아니다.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주 현실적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찬미의 제사, 예배 시간을 내는 제사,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담대하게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제사를 입술의 열매를 기뻐하시고 다른 사람을 다 생각해보며 오늘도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더 편해지고 쉬워지고 좋아질까? 이런 선행의 제사를 기뻐하시고 물질 사용에 있어서 담대한 자, 이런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을 가리켜서 사람의 인종의, 인정에 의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어, 문화가 지금 세 가지로 바뀌었는데요. 첫 번째는 인격 문화였습니다. 인격 문화의 특징은요, 남이 안 보는 데서 나는 어떤 모습인가? 이게 인격 문화였습니다. 남이 안 보는 데서 나는 어떤 모습인가? 근데 이것이 성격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성격 문화는 남이 보든 안 보든 상관없어요. 개성이 중요합니다. 성격 문화. 근데 오늘날은 성격 문화에서 뭐로 바뀌었어요? 자기 소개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이 서, 인격의 문화에서는요, 남이 보든 안 보든 했습니다. 성격의 문화에서는요, 남이 보든 안 보든 지 원하는 대로 했습니다. 근데 자기 소개 문화는요, 남이 봐주길 원합니다. 여러분, 페이스북 얼마나 남이 좋아요를 눌러주길 원하는지. 페이스북에 뭘 올려놓고 다음, 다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누가 들어왔나, 몇 명이 봤나, 좋아요 올렸나, 늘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팔로워가 몇 명이냐, 그게 늘 관심이 있어요. 오늘도 그 팔로우를 유지하기 위하여 멋진 글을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한 사람은 그것도 알지도 못하고 시작했다가 나중에 자기가 황폐화된 걸 느꼈다는 겁니다. 자기의 관심이 거기에만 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자기 소개의 문화. 자존감을 내에서, 내적에서 발견해야 되는데 자존감을 밖에서 발견하려는 거. 자존감을 밖에서 찾으려는 거. 공부를 해도 내적인 어떤 가치관과 사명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공부해야 되는데 남에게 보여주려고 공부하는 거. 이게 자기 소개의 문화입니다. 한국은 특별히 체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 내 자녀를 어떻게 볼까, 자기 소개의 문화로 바뀌어 있어요. 청중의 규모, 팔로우의 숫자, 페이스북에 좋아요라고 누른 사람의 숫자, 거기에 따라 내가 누군지를 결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대해서 담대한 사람은요, 딱 두 가지를 갖추면요, 세상에 대해서 정말 담대해집니다. 세상에 두렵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어떤 일도 괜찮은 사람이 있어요. 딱 두 가지만 마음에 준비한 사람은요, 어떤 일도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렵지가 않아요. 첫 번째는 나는 주를 본받으리라. 어떤 경우에도 주를 본받는 것으로 나는 사용하리라. 이런 사람은요, 세상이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남이 안 알아줍니까? 거기서 내가 주를 본받으면 돼요. 내가 혼자입니까? 여기서 내가 주를 본받으면 돼요. 내가 낮아졌습니까? 여기서 주를 본받으면 돼요. 또 한 가지는요, 내가 제물이 되리라. 내가 제물이 되리라 하는 사람은요, 두렵지가 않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내가 제물이 되리라, 이런 각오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두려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주를 본받는 데는 별 관심이 없어요. 내가 제물이 되는 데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저것 때문에 힘들고 이것 때문에 불편하고 세상을 향한 담대함도 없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나도 제물이 되리라. 내가 필요하다면 내가 제물이 되면 되지. 목요일날 바리사라는 케냐의 한 조그만 사범대학에서 알슈바브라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들어가서 새벽기도하는 아이들 총 쏴 죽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고 있는 아이들, 나머지 아이들 깨워서 기독교인들은 이쪽에 서고 무슬림은 이쪽에 서라. 무슬림은 가도 좋다. 그리고 기독교인들 총 쏴 죽였어요. 그래서 죽은 대학생이 백사십칠 명이에요. 새벽기도 하다가 총 맞아 죽은 거예요. 기독교를 부인하지 않았다고 총 맞아 죽은 거예요. 내가 제물이 되면 되지. 내가 주를 본받으면 되지. 살아야 됩니까? 꼭 성공해야 됩니까? 더 두렵습니다. 더 비겁해집니다. 더 주의 영광 가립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로 판단해야 돼요. 나 자신도 이웃도. 뭘 많이 얻었나, 뭘 많이 가졌나, 그게 아닙니다. 주님 본받고 있나, 제물로서 삶을 살아가나. 이런 삶은 아름답고요. 이런 삶이 십자가를 닮는 삶이고, 이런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는 삶.
이제 우리는 십자가 가까이 왔습니다. 주님께서 이제는 뭐라 말씀합니까? 영문 밖으로 나아가라. 거기에 너희들이 드려야 될 제사가 있다. 거기서 나를 본받고 거기서 제물이 되어라. 거기에 내가 있고 이곳에는 영구한 도성이 온다. 네 가지 제사 잘 드리시고 제물과 주님을 본받는 삶이 되어서 아까 불렀던 찬송 주께서 가라시면 어디든지 갑니다. 승리하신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겐 두 가지가 십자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주님이 다 이루신 십자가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할 건 없습니다. 믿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가 매개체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본받으라고 또 다른 십자가를 주십니다. 이 십자가는 예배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증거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선행의 십자가고 이 십자가는 물질의 십자가입니다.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이제 이 십자가 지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제물이 되리라. 이제 우리는 주님 본받는 것만 관심을 가지리라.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내 마음대로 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 본받고 제물이 되고자 하는 그 소원, 그 열망, 그 비전으로 어디든지 가고 무엇이든지 감당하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거기 계신다고 그랬는데 그 주님 잘 만나고 주님 다시 오실 때 영광스럽게 주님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